어 본다니 저희 제일 유명한 이재모피자 하나 시켰어요. 햄크러스트하고 치즈 크러스트 이렇게 반반으로 했거든요. 야. 땡기 언니 얼마나 맛있길래? 이스그냥 그래 언니잠깐야 yeah, 솔직히 피자가 얼마나 맛있을까? 오케이, okay, 리뷰. Is it 맛있어? It's really 그냥 그래. 그냥 그런데? Nothing crazy. pretty crazy, but cheese is Yeah, cheese is pretty good. I ordered pasta. To be honest, it's just like No, the best pizza I've ever had? Bali. Bali pizza was the best pizza i ever had. I think pizza has better... Right? Cheese crust. Right, that's good. Lots of in a crust. 얼게그에기시 It's p r e t y f r u t y e h red bean. 핑크가 하늘색이에요. 너무 예쁘다. So pretty here. g i v e 고구맛씨 맛있겠다. 와예전에 이런 거 없었는데. Wow, so See, 와, so p r e t 와 진짜 안다. It's... oh so cute. It is. <laughs> oh, oh my g o s yeah, I like w so cool. oh, 와. Oh. 점심으로 마라탕을 먹고 싶어서 시청역에 oh. 있는 마라탕집에 왔습니다.

와, 사람들 벌써 진짜 많다. 와, so many people. 와 crazy. 대박. 무사히 티켓 타고 갑니다. 와 아빠 대박. 대박 아빠. I want to see one y 嗯好的嗯好的嗯好的 와, 아빠 많이 챙겨왔다. 여러분, 저희 아나틱 호수에 놀러 왔잖아요. 지금 주차하고 올라가는 중인데 오늘 진짜 열심히 수영도 하고 하룻밥 자고 그럴 예정입니다. 너무 신나요. 저 여기 항상 오고 싶었는데 너무 예쁘고 좋다요. 가보자고! 와 wow. 오늘 날씨 좀 흐린데 진짜 너무 와우 wow. it's crazy here the view is amazing here oh my gosh and every single design and everything and the way they built this place is so pretty 아니 로비가 이렇게 예쁠 일이냐고요 yeah. 너무 예쁘다 진짜. 5 0 Wow, it's so pretty. They collaborated with Alice in Wonderland. I heard. So yeah? they have Alice in Wonderland theme down there. Even the door is huge. huge. Okay, ready? Yes. 드디어 룸 투어를 하는 건가요? <웃음> 대박. 아, <laughs> 와우. <Wow. 웃음> <laughs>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침실이 여기 있고요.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시면 옷장이 엄청 큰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이고 짜자. 여기 너무 예쁘다. 대박. 이렇게. <laughs> Wait, okay. This is another shower place. Wait, only this place is so pretty. The top. 여기 봐. 대박인데? 대박인데? 밖에 뷰를 한번 보실게요. 오늘 날씨가 좀 흐릿하지만. Wow, this is the balcony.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와 너무 예쁘다. 부산 아난티는 진짜 이 바다 뷰가 대박인 것 같아요. So this is like a mini tubang? And here, this is all the amenities. But you still have to buy. I see. We're gonna go swim now. Let's go! Wow, wow, wow. 저희 수영하러 나왔어요. Wait, this s pretty cool. I always want e d to swim like oh, in this kind of swimming cool. pool. Yeah. 지금 수영 다 하고 이제 다른 수영장으로 가려고 걸어가는 중이에요. Wow, it's really pretty. 여기 바다뷰가 다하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뻐요. And the architecture. But right now we're going to the water house. Uh, uh. Do you think you can that... 여기 워터하우스에 왔는데요. 와 진짜 입구부터 진짜 너무 좋은데요? <laughs> 이렇게 팔찌 받아서 들어갑니다. 완전 고급 사우나에요 Uh, wow, it's like a cool cup sauna. Wow, it's crazy cool. Whoa, what is that? Wow, there's like little places in here. So you get dry sauna and wet sauna. It's warm. 와, 야. 오, 와우. oh wow, they have like s e s it's 파전 너무 맛있겠다. 바삭바삭 소리 들리시나요? 이거는 해물전골입니다. 맛있겠죠 여러분? 지금 추가예요. 추가라는. 생겨 간식이 두 개밖에 안 나와서 근처 마켓에 왔습니다. 저는 아이스크림 중에 콘이 제일로 좋아요. 소화도 시킬 겸밤 산책도 할겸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 옆에 바로 바다예요, 여러분. 음, 잘안 보인다. 근데 너무 예뻐요. 산책하기 딱 좋아요. 완전 힐링이다, 힐링. 여기가 낮에도 왔었던 아난티타운 이에요 완전 작은 타운같이 너무 잘 꾸며졌는데요? 여기에 배트솔트도 있길래 언니랑 이렇게 한번 목욕.. 목욕인가? 자쿠지가 해보려고요 굿모닝 여러분 와 안개가 껴서 바닥 하나도 안 보이네요. <laughs> 저희 체크아웃하고 아난티타운에 또 놀러왔어요. 근데 여기가 엄청 예쁜 책가게 같은 데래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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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기에서 핸드크림 무료로 받았어요! 여러분, 드디어 그 유명한 해운대 빨간 떡볶이집에 왔습니다. 집에서 먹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먹어봅시다. 음, 이게. 그러니까. 음. Is it good? I a p p r 음! 아, 하나도 안 맵다. 음. 음. 진짜 달달하고 하나도 안 매워요. 맛진한 양념. 음. 음, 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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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여수의 진짜 짧은 여행으로 왔는데요. 저희 저 저기... 벽화 마을도 갔거든요? 근데 비가 너무 많아서, 와서, 정신이 없어서. 근데 지금, 먹거리 같은 걸, <목소리> 곳에 왔는데, 너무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맛있는 것 잔뜩 먹을 거예요. 마이 떡진 게 아니고요. 예? 맞았습니다. 여기 엄청 유명한 데인가봐요. 줄이 엄청 많이 서있어요. 엄청까지는 아니고, 비 오는데 이렇게 줄 서있다? 그러면 맛집이다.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t h a n 저희 저녁 먹으러 순인의 박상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반찬이 진짜 엄청 많아요. 양념 게장하고 간장 게장까지. 돈겠탕 너무 맛있겠다. 라면사리까지. 저녁 다 먹고 호텔 들어와서 딸기 먹지 먹어봅니다. Oh, <laughs> there's k n i v e in here. Oh, oh, oh nice. <laughs> 와, oh, 이건 파치예요. 파치예요. 짠. 음, 이건 쑥이랍니다 음, 요거는 배감든. 음, 흠. 음. Good morning out 저 일어나자마자 스카이 타워에 What? 왔어요. 산에서김 여기 아이 생각보다 엄청 커요 아빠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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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 만들었어요 점심은 여기 엑스포 안에 있는 뷔페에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 은근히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맛있는 거 많아요. 일단 그래, 첩첩시 아, 조금 조금씩 다 먹어보고 맛있는 거더다 먹을 거예요. 위에 올라왔는데 뷰가 대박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섬 저희 고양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귀여워! 와 진짜 멋있다. 저희는 동백 열차를 타고 음, 저기 음, 음, 섬으로 음, 갈, 음, 갈 겁니다. here. It w i 여러분, 너무 귀엽죠? 새끼 고양이들이에요. 톤이 되게 귀여워. 다 여기는 검은 모래 해변이라는 곳인데요. 모래가 안검은데요. 아 음. these are from v 제가 엄청 좋아하는 완전 시골 느낌스 저희는 방금 여수에서 부산에 도착했는데요. 저녁 먹으러 부산대 앞에 놀러 왔어요. 여기에 먹을 것도 엄청 많고, 놀거리도 많아서 재밌을 것 같아요. 곱창을 먹으러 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대박. 응. 와, 대박이다. 고기네나 커버해야 되는 되게 맛있어. 음! 대창. 아, 미쳤다, 미쳤다. 음. Wow, it's very old style. <laughs> this is the outer feet thing. That we always do when we come here. Oh, <gasps> Wait, it's That's like super big in here. Wow, how is this a spa? That must be like the common room. Okay. And then upstairs, like the, where the restaurants are and like the play areas are. Wow, there's a bunch of rooms up here. What the? There's even a third floor? So 룸이 있어요. 진짜 여기 카요, 여러분. <laughs> Wow. Yeah, I remember. I remember this place. 들리는 지 한번 볼게요 들 들리지 들리는 소리 들리들리 들리지 못해요 들 소리 들리지 못해요 아무것도 안 들려요 들리긴 하는데 저 소리밖에 안 들려요 이거 고장 났나? 와우 미쳤다 미쳤다 시네마 같은 느 여기는 완전 찜질방이 아니고 무슨 백화점인데? 와우 게임 룸이 있네 Unnie, oh, it looks so good. There's an that caught No way. There's a self ramen bar. This is crazy. Should we eat Maybe. Oh my gosh. Only oh, it looks so good. A full restaurant in here. Wow. They have a stretching room. This is crazy. Ta-da. 이제 저희는 너무 <laughs> 맛있겠다. 제가 너구리? 저희 하나만 시켰어요. 왜냐면 이거 나눠먹고 나중에 밑에 가서 간식도 먹으려고요. 여기 네, 토핑이 맞지? 엄청 많아요. 기관지 못 살지 않고, 저렇좀 불었는데 엄청 많이 뭘 넣어서 이런 거고요. 너무 맛있겠다. 여기 안에 오뎅하고 떡하고어마까지다 넣어 있어요. Wait, don't do hard. Okay. Okay, ready? I love these brown eggs. They yeah. taste so good. Mm -hmm. okay, okay. Mm. I wish it was warm. How does like it? my is got better? Not oh, really. 지금 바로 고양이 카페 왔습니다. 성현점에 있는 집사의 하루에 왔어요. Oh my gosh! Oh my gosh, so c 소금빵 맛집이라고 들어서 와봤습니다저 소금빵 처음 먹어봐요~ 맛있겠다~ 소금빵, 명란소금빵~ 음! 야 필리모스도 맛있어. 나무 속에는 어, 짠~ 저희 소금빵 하나 포장했고요 이거 시그니처 솔티 라떼, 할때 바꾼 소금빵 하나, 명란소금빵 하고 써치 캐몰 피커 버터바 하나 있어요. 맛있을 수 있는 향이 맛소음음음음 음. 음. but i wish it was warm 이건 음. 명란이에요 음음 음. 완전 짭조름 알코요 먹어봐도 음. 처음 먹어봐요